안녕하세요. 안녕. 하트 하세요. 안녕. 바구니 써보세요.
구,
구,
두.
두. 바구니 한 번 더 써보세요.
썼어요. 응?
바구니 한 번 더 써보세요.
바,
바,
구,
구, 니.
이번엔 니.
그 다음 구두 한 번 더 써보세요.
두, 구, 두, 구두.
구, 두. 잘 썼습니다. 그 다음은 누예요. 누. 누구세요? 알아요? 누구세요?
똑똑똑, 누구세요?
똑똑똑. 누구세요?
여기.
네, 누구세요 할 때 그거죠. 누구세요?
응.
그 다음은 뭐예요? 이건 뭐예요?
나 했는데? 봤는데?
이거는
바,
비, 뭐예요? 손 씻을 때 쓰는 거.
비누, 비누.
비누죠, 비누?
응.
그 다음은 뭐예요?
수나, 수나, 누나.
누나. 니은이니까 누, 누, 누나죠? 그 다음은 뭐예요? 벌레의 일종이죠?
수, 어, 수어, 수어, 누, 어, 에, 누,
읽어보세요. 누. 다음, 에. 누에요, 누에. 자, 비누 써보세요.
비, 비,
비누 써보세요. 비누,
누,
누. 다음, 누나,
누, 나,
나. 네, 그 다음 뭐예요?
수, 누,
누, 에.
어, 누, 누, 누,
누, 누, 누. 그죠? 지금 배우는 게 누예요. 수가 아니라.
누, 누, 많았네.
써보세요. 에, 에도 써야죠. 누에.
아빠 이게 이름이 뭐예요?
누, 우. 니은, 우.
이거는?
그 다음에 배워볼 단어는 두루미예요. 두루미. 두. 따라해보세요. 두루미.
두루미,
새의 일종이에요. 큰 새, 두루미. 그리고 얘는 땅에 사는 두더지.
두더지,
얘는 뭐예요? 준표가 좋아하는 거, 된장찌개에 들어가는 게 뭐예요?
두부.
두부죠?
내가 두부 좋아한대.
두부 좋아. 두부 써보세요. 두부.
두.
두부 써보세요.
나 이거 싫은데.
두부. 두부 써보세요. 두부.
무.
두부 또 써보세요. 두부.
두부.
천천히 써야죠. 두부 꼼꼼하게 써봐야죠.
두부.
깨끗하게 쓰세요. 두부.
두부.
천천히 써보세요. 두부.
부.
부. 부. 밑에도 써보세요. 두부.
두부?
두부 써보세요. 두부. 그 다음 써보세요. 두부.
다, 두,
두부 써보세요.
우,
아빠가 쓰는 방법 알려줄게요.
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 두, 이거, 부.
우.
이렇게 쓰는 거예요.
우와, 이거 알았는데?
알았죠? 자, 다음에 익힐 단어는 구, 구, 두누, 구두가 있죠? 그래서 두더지, 비누, 바구니, 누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두부죠? 얘는 누나예요. 얘는 구두죠? 이렇게 알아두면 되는 거예요. 구, 누, 구두 할 때 구, 두 알아두세요.
어려워요.
자, 준표가 좋아하는 게 나왔죠? 루돌프, 사슴, 사슴의 이름이 루돌프예요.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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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돌프. 얘는 벼루.
벼루, 벼루.
따라해보세요. 벼루. 얘는 어떻게 불어요? 부는 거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뿌뿌.
호루라기죠? 호루라기죠? 호루라기.
나 호루라기 있는데?
그 다음은 무예요. 무. 얘는 나무, 나무, 나무 사이에 뭐가 있어요?
무지개. 아빠 무지개다, 무지개.
여기 있죠? 무지개, 빨주, 노초, 파남보, 무지개죠? 나무 써보세요.
나 싫은데 무지개 좋아해.
무지개 써보세요. 그럼 무지개 써보세요.
무,
무, 지.
누,
이어서 써야죠. 왜 무만 써요? 무지개 써보세요.
무, 지, 개.
무지개, 지, 개, 무지개.
아빠, 나 이거 가게 있는데?
그래요? 무지개죠? 그 다음 또 써보세요.
가게.
무지개.
지.
무지개 써보세요.
지게? 지게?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써보세요.
지게 뭐지? 무,
무, 지, 개.
지, 개.
또 써보세요. 무지개.
무지개? 나 나무 싫은데.
무. 네, 싫어요. 무지개 또 써보세요.
아빠, 나 이거 딱딱해져.
딱딱해요?
네.
무지개 써보세요. 지개.
개.
잘 썼습니다.